세금 잘 알려주는 셈언니 박송희 세무사입니다.
셈누나, 최자영 세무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세법 개정안이 나왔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올해는 뭐 작년보다 조금 빠르게 나왔는데 워낙 그동안에 깔아놓은 게 많아가지고 이 깔아놓은 거가 진짜 깔리는 건지 <laughs> 확인하는 시간일 것 같네요.
음. 네. 네, 그동안 사실 많은 대책이 너무 많이 나와서 다들 헷갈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세법이 바뀐다는 건지, 뭐 뭔지, 대책이 대체 뭔지 <laughs> 이런 거였는데.
네. 그니까, 예. 심-, 작년에 발표한 것도 사실은 아직 개정이 안 돼가지고 이번 안에 또 들어갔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십이월 십육일 대책 이런 것들은 뭐 이렇게 하겠다라고는 했지만 사실 법 개정은 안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이번 세법에는 이제 개정안에 이게 올라오면서 하겠다는 이제 의지가 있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카테고리 중에 첫 번째 소득세 분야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제일 관심이 많은 분야가 양도소득세 관련일 것 같아요.
음.
네, 먼저 이건 생각지 못했던 게 하나가 들어왔더라고요.
네.
첫 번째, 소득세 최고세율이 조정되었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오억 원 초과 구간에서 사십이 퍼센트가 가장 높은 세율이었고, 요게 이천십팔 년에 들어왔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내년부터 적용될 안인데, 어, 십억 원 초과 구간이 생겼습니다.
네. 오억에서 십억 사이 구간은 기존과 같이 사십이 퍼센트를 적용하고요.
음.
십억을 초과하는 소득 구간에서는 사십오 퍼센트를 적용하게 됩니다.
이 소득세율은 종합소득세율뿐만 아니라 양도소득세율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잖아요. 사실 종소세 일 년 동안 버는 돈이 십억이 넘는다고 하면 엄청 큰 거라서 해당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여기 분석된 걸 보면 이천십팔 년 기속 기준으로 십억을 넘게 소득을 신고한 근로자와 사업자는 일 점 일만 명이라고 합니다.
네. 음. 엄, 영, 엄청 조금이구나.
네, 영 점 영영오 퍼센트만이 십억 이상의 소득을 신고하고 있었고요.
음. 음.
양도세까지 합치면 이제 일 점 육만 명이 대상이 된다라고 해요. 사실 대상이 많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음. 그래도 이제 일반적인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는 거의 영향이 없을 거고, 소득이 진짜 많으셨던 분들이라면 요 삼 퍼센트가 클 것 같아요. 이십억이다.
음.
그래서 십억 초과 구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삼 퍼센트를 더 내면은 얼마 더 내는 거죠? 십억, 삼천만 원.
삼천만 원. 네, 지방세까지 삼천삼백의 세금이 갑자기 오르게 되는 거죠.
어, 크네. 그리고 그쵸.
음, 네.
매년 버시는 돈이 많으시면은 매년 세금을 더 많이 내게 되겠네요.
네. 그래서 그뿐 아니라 어쨌든 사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중과세율이 최대 삼 주택 이상은 뒤로 나오겠는데 삼십 퍼센트가 다 부과되는데 그럼 사십오 더하기 삼십 하면 칠십오.
아, 그게 문제네. 예. 음. 음.
이렇게 지방세까지 하면 팔십이 조가 되는 셈이 돼요.
팔십이 점 오. 여기다가 장, 처음에 집 살 때 냈던 초-, 취득세, 뭐 중개수수료.
취득세, 중개수수료.
그런 거 고려하면 이제 어, 종부세.
그 중간중간에 했던 종부세.
그러면 삼 주택 이상자가 어, 십억 초과의 양도차익을 실현한다라고 하면 세금이 너무 많아서 안 팔 것 같네요. 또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laughs> 어쨌든.
어, 지금 세금 엄청 크네.
네, 어쨌든 제일 처음으로 나온 게 이제 소득세 최고세율 구간이 올라갔습니다.
음. 음. 네.
두 번째로 이제 양도소득세 관련된 내역, 내용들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네.
양도세는 사실 십이월 십육일 대책, 칠월 십일 대책 중에서 어떤 것들이 개정안에 올라왔나요?
음. 네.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경우에 장기보유특별공제를 거주기간과 보유기간을 나눠서 둘 다 채워야지 팔십 퍼센트를 해준다. 요 안이 드디어 입법 예고가 되는데요. 이거는 지난 칠월 십일에 나왔던 것도 아니고 작년 십이월 십육일에 발표했던 안 중에 하나였던 거죠.
네, 기존에는 이제 현행법, 그러니까 기존 바뀌기 전에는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장기보유 특별 공제율을 높여주는데 이게 보유만 하면 공제가 됐었어요.
음. 음. 네, 삼 년 이상 보유하면 이십사 퍼센트부터 쭉 채워나가서 십 년 이상 보유만 하시면 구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 장기보유특별공제 적용할 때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적용을 해줬었는데, 이제부터는 그렇게 보유기간만으로 하지 않고 보유기간에 대한 게 사십 퍼센트, 거주기간에 대한 게 사십 퍼센트, 둘 다 채워야 팔십 퍼센트를 해준다라는 게 내년부터 적용될 법입니다.
음. 이 법은 이십일 년 양도분부터 시행이 될 건데요.
음.
사실 상담해보면 이 부분들이 또 은근히 차이가 많잖아요.
네, 차이가 꽤 커요. 왜냐하면 서울 같은 경우는 지난 이, 삼 년 동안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랐기 때문에 구억 원 초과분에 해당하는 양도차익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근데 그 차익에 대해서 이제 보유만 하고 있던 분들, 십 년 이렇게 보유는 했지만 한 번도 들어가서 살지 않았던 분들은 세금 차이가 좀 꽤 크게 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뭐 올해 처분하시는 거랑 내년에 처분하시는 거랑 장기보유특별공제가 크기 때문에 납부세액 차이도 분명히 엄청 작지 않더라고요.
음.
저희가 해보니까 차이가 꽤 있으실 것 같고요.
음, 네.
그런데 이게 과연 그렇다고 미리 팔 요지, 요인이 될까요? 될까?
그러게요.
사람들 입장에서.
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는 사실 계속해서 타이트해지고 있잖아요.
음.
심지어 이제 이십일 년부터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이 주택이 혼자 이 년 동안 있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사실은 내년부터 개정되는 법 중에는 이 장기보유특별공제율을 쪼개서 적용하는 것도 크지만 단독으로 이 년 있었어야 된다라는 게 더 큰 요건인 것 같고, 계속해서 다른 것들도 살펴볼게요.
네, 다음으로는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되는 세율을 더 높였습니다.
음.
네, 현재는, 어, 이 주택 이상을 보유한 경우에 기본세율의 십 퍼센트 중과, 삼 주택 이상자에 대해서는 기본세율의 이십 퍼센트 중과를 하고 있었죠.
음. 네. 근데 요게 칠월 십일에 발표된 안이 개정안에 들어왔는데 이 주택일 경우에 이십 퍼센트 중과, 삼 주택일 경우에 삼십 퍼센트 중과 각각 십 퍼센트씩 올리도록 예, 적용이 되었어요.
음. 음.
그래서 아까 저희가 세율 개정된 거 말씀드리면서도, 어, 최고 세율의 경우에 십억 초과가 다 합치면은 팔십이 점 오가 된다.
네, 팔십이 점 오가 된다.
네.
삼 주택 이상일 때, 삼 주택 이상 십억 이상 차이 이렇게 되면 그럴 여지가 많아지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강남에 그런 집도 엄청 많을 텐데.
엄청 많더라고요. 일, 이 년 사이에 지금 십억에 오른 집들이 허다해서 그렇더라고요.
네. 음. 음. 오억이 십억 된 집 너무 많고 십억이 이십억 된 집 더 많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서 또 있잖아요.
그리고 네, 어, 분양권을 주택수에 포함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음. 네. 원래는 어, 조합원 입주권은 원래 당초에 집이었다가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 되면서 입주권으로 변신한 거라 그런 거는 주택으로 보는 게 맞다.
음.
그런데 그게 아니라 원래 집이 없었는데 일반 분양을 받아서 분양권이 있었을 경우에는 그거는 주택으로 보지 않았었잖아요.
네, 아직 집은 아니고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중에 하나로 봐서 주택 수에는 들어가지 않았었는데요.
음. 음.
이제 이제는 요것도 주택수에 포함한 걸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근데 예외적인 규정을 만들기 하, 만들겠다고 하긴 하거든요. 근데 요런 것들은 나중에 시행령에서 구체적으로 규정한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 말씀드렸던 중과세율 인상이나 요런 것들이 언제부터 적용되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당장 그러면 내년 일월 일일부터 삼십 퍼센트 되는 거냐 이십 퍼센트 되는 거냐 궁금하실 텐데.
네, 칠일공 대책에서 나왔듯이 유예기간을 좀 둬서요.
네.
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부터 세율은 더 높여서 중과를 하고요. 그러니까 그 안에 팔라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주택수에 분양권이 들어가는 거는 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합니다.
음. 네. 유월 일일은 아마도 종부세 오르기 전에 빨리 팔아라 그러는 것 같네요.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 년 미만 보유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율 인상입니다.
네. 아, 이게 사실 저는 옛날부터 이 법을 봐가지고 좀 헷갈리는데 오십 퍼센트였다 사십 퍼센트였다 다시 오-, 바뀐 거잖아요.
네.
현행부터 살펴보자면 현재는 주택이나 조합원 입주권의 경우에는 일 년 미만에 대해서만 중과를 하죠.
네, 사십 퍼센트로 중과를 하고요. 일 년이 지나게 되면 기본세율로 좀 이제 중과는 하지 않았는데 이제 주택에 대해서 일 년 미만은 칠십 퍼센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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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너무 높아.
네. 그리고 일 년에서 이 년은 육십 퍼센트.
음.
그 다음 이제 삼 년, 이 년이 넘어야 이제 기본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네. 주택은 그렇게 되네요. 많이 오르, 더 많이 오르네. 근데 주,
네. 그 외 부동산은 이제 주택 외에 뭐 일반 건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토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단기에 양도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런 단기일 때는 일 년 미만일 때 오십 퍼센트, 일 년에서 이 년에서는 사십 퍼센트, 이 년 지나면 기본세율, 이건 그대로 갑니다.
음. 음. 예. 다만 이제 분양권에 대해서 양도세 중과가 있었잖아요.
네.
그동안에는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보유기간을 불문하고 분양권을 처분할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중과를 했었어요.
네.
요게 조금 다시 달라졌죠.
네, 분양권에 대해서 좀 세율을 더 올려서 일 년 미만일 때는 칠십 퍼센트, 그 일 년 이상일 때는 육십 퍼센트로 중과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또 일 년이 지나서 이 년이 지났다고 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육십 퍼센트라고 하는 거죠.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바뀐 게 옛날에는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만 이 중과를 했었는데 이제부터는 지역에 상관없이 그냥 분양권이면 무조건 중과하겠다.
네.
단기 양도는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 넘어갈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택이나 이 분양권을 단기로 사고 파는 행동은 하지 말라는 <laughs> 의미인 거죠.
하지 마라. 네. 요거는 언제부터 적용되나요?
이것도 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부터 양도하는 분에 적용이 됩니다.
음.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것도 진짜 관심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이제 법인 이름으로 주택을 취득하신 경우가 정말 많았잖아요.
네.
개인의 다주택자에 관련된 중과가 워낙 컸기 때문에 어, 그러면 나는 법인으로 집을 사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그것 때문에 법, 법인의 주택 양도 시 추가 세율이 인상이 되었어요.
음.
그 전에 같은 경우는 몇 프로였죠?
네. 네, 기존에도 주택이나 이런 부동산을 양도할 때는 기본적인 법인세에다가 추가로 십 퍼센트를 더해서 세금을 내고 있었는데 이제는 이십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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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도 많이 내는데 더 많이 낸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옛날에는 대상이 주택이랑 별장만 해당됐다면 워낙 지금 분양권이나 이런 것들이 이슈가 많이 되다 보니까 뭐 입주권이나 분양권도 마찬가지로 중과 대상 부동산에 포함을 시켜서 어, 이십 퍼센트 중과를 똑같이 하겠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분양권을 개인도 안 되고 법인도 안 된다.
네.
입주권도 마찬가지고요.
음, 네, 그러네요. 최근에 이제 분양권 이야기도 있었는데 어쨌든 법인도, 어, 추가 과세를 하겠다.
음. 네, 이 법은 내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양도하는 부-, 부분에 바로 적용이 되네요.
네.
네.
다음 양도세 사항으로는 이제 법인 전환 시 이월 과세 허용 조건을, 요건을 조정합니다.
음. 네, 우선 이 법인 전환할 때 이월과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보통은 이제 개인 사업을 하다가 이제 법인으로 전환해서 이제 개인 사업의 규모가 커지니까 좀 사업을 좀 다르게 법인격을 가지고 하겠다라고 했을 때 주는 세제 혜택이잖아요.
음. 음.
이 사업용 자산을 넘길 때 또 취득세나 뭐 양도세나 이런 걸 내지 않고 현물 출자 방식으로
네. 음. 현물 출자를 하거나 아니면 뭐 사업 양수도 방법으로 하거나 둘 다 양도세가 발생할 여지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 어, 당장 세금은 결정을 하지만 당장 내지 않고 나중에 법인세로 내라.
사업 양수도.
이게 이월과세죠.
네, 그래서 사업을 영위하는 거를 연속성 있게 할 수 있도록 주는 세제 혜택이었는데 이걸 주택을 가지고 있던 분들도 요거를 막 이전하면서 세제 뭐 이연 신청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에 주택을 제외하겠다.
뺐어요. 네. 고정자산에서 주택은 빼겠다. 네. 그래서 요 만약에 주택을 법인 전환하실 경우에는 어, 양도세 내고 시작하셔야 된다.
음.
법인세로 이월, 어, 이월과세 할 수 없다라는 게 적용이 되었고요. 요거는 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전환하는 부분도 적용이기 때문에 뭐 일종의 절판 이런 해서 어, 그럼 올해 해야 되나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할 텐데 어, 그쵸.
음.
종부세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법인이 과거보다 효과가 크진 않으니까 올해 마-, 어, 막바지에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더 꼼꼼히 따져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양도소득세는 이 정도로 내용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음.
어, 확실한 기조는 뭐 실수요자 그리고 이 주택이나 주택 부동산을 뭐 투자 수단 단기에 사고 팔고 이런 거는 하지 마라 이런 의견인 것 같아요.
음. 네, 좀 구체적으로 임대주택에 관련된 얘기가 빠져 있어서 양도세 중에서 임대주택에 관련된 특례들은 어떻게 적용할 건지 이런 부분들은 아마 후속이나 아니면 국토부에서 나오는 별도 자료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음.
이 오늘 나온 자료는 아무래도, 어, 기재부에서 발표한 거다 보니까 조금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어, 근데 어쨌든 네, 정부의 기조는 여태까지 이어진 했던 말 그대로 하고 있다. 네.
네.
좀 빨리 시행한다는데 정말 팔월, 구월 초까지 국회에서 통과가 될 건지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네. 그럼 오늘 일단 우선은 제일 궁금해하실 양도소득세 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세금 잘 알려주는 셈언니였습니다.
셈누나, 안녕.
안녕.